아, 여기는 저기 불광천입니다. 네, 제가 사는 데 가까운 불광천인데, 어, 여기를 제가 온 이유는, 어, 여기서 저기 달리기를 하는 곳입니다. 그래서 여기서부터 저기 한강 입구까지 가면 딱 이 점 오 킬로미터인데 거기를 왕복 가면 딱 오 킬로미터가 됩니다. 어, 한 삼십, 삼십이 분, 삼 분 뭐 그 정도 걸리는데, 어, 저, 저 앞에서부터 뛰어가지고, 그, 뭐 뛸 때는 촬영을 할 수 없으니까 일단 스톱을 시키고, 어, 갔다 와서 다시 하겠습니다. 여기가 반환점입니다. 여기 저 다리 보이시죠? 저 다리에서 반환해가지고 아까 그 위치로 가는 겁니다. 제가 뛰고 있고요. 네. 많이는 못 찍습니다. 힘들어서. 이제 다 뛰었습니다. 오 킬로미터, 왕복 오 킬로미터. 제 마지막. 예. 오 킬로미터 뛰었고요. 예, 이제 옷 갈아입으러 갑니다. 어, 오늘은, 어, 삼십삼 분 정도 나왔네요. 조금 더, 딴 때보다 조금, 한 뭐 백 미터, 뭐 이백 미터 정도 더 뛰어가지고 삼십삼 분, 뭐 삼십 초 정도 나왔습니다. 보통 삼십일 분, 이 분 그 정도 나오는데 조금 더 뛰었어요. 달리기를 하면은 뭐 일단, 어, 기분이 좋아지고, 어, 성취욕이랄까 그런 게 생기고, 어, 참는 거, 인내심. 제가 저기 굉장히 조급한 성격인데 그런 달리기를 통해서 많이 고쳤습니다. 그런 점이 좋습니다. 그리고, 어, 매일 뛰다 보니까, 어, 안 뛰면 뭐, 뭐 중요한 걸 빠지고, 일주일에 여섯 번 뛰어요. 일주일에 하루만 쉬고 여섯 번 뜁니다. 감사합니다.